일단 경찰대학이라는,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경찰대학이라는 명패가 제일 큰 것 같아서 일단 그거부터 설명하면, 저는 경찰대학에서 법학과를 전공하고 있고 3학년 94년생입니다. 그래서 저희 대학은 기수 제도이기 때문에 기수상으로는 33기고, 그렇기 때문에 92년생, 막 91년생한테도 그냥 막 반말하는 게 워낙 익숙하다 보니까 일반 대학 나이 외우고 이런 거 굉장히 어렵게 지금 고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또 경찰대학 하면 사람들이 늘 생각하는 게 뭔가 머리 좋고 공부 잘하고 그다음에 운동 잘하고 그래서 운동 열심히 하고 이런 걸 생각하시는데 사실 캠퍼스 라이프는 이렇습니다. 보면은 뭐 별로 그렇게 생산적이고 살지 않아요. 군대 갔다 오신 분들 다 알겠지만 생산적으로 살지 않습니다, 사람들이. 그래서 경찰대에서 유명한 말이, 경찰대 학생은 들어올 때는 서울대 학생의 머리와 육사생도의 신체를 가지고 들어와서 졸업할 때는 육사생도의 머리와 서울대생의 신체를 가지고 졸업하는 <laughs> 이런 삶을 살고 있는데요. 그 와중에서 굳이 하는 걸 꼽자면 저는 학교에서 관리위원으로서 학교 인터넷과 컴퓨터 장비를 전부 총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 학기 동안 고친 컴퓨터가 한 300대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그다음에
괜찮은데 여기 두 명?
모든 대학에는 다 대학 어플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저희는 그 어플을 저희 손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다 만든 건 아니고요. 제가 참가를 했어요.
우와, 당직자 뭐지?
네, 당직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희 학교는 지금 여기 있어요. 여기서 더 가야 되는데, 그래서 지금 신촌까지 오려면은 2시간, 지하철만으로는 2시간, 학교에서 역까지가 또 한 40분에서 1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평균 3시간 정도 걸립니다.
지금 3시 출근하고.
근데 옛날에 집은 여기 당산에 살았어서 신촌하고는 꽤 친분이 깊은 편이고요. 그 다음에 지금은 오류동으로 이사를 가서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고등학교는 연신내에서 다녔기 때문에 사실상 서울 지하철은 8호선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많이 타봤습니다. 그래서 제 살아온 삶은 기본적으로 평범한데요. 일단 저는 가장 큰 기억에 남는 사건을 말하자면, 전 초등학교 2학년 때 나무꼬챙이에 오른쪽 눈을 찔린 적이 있어요.
어떡해.
그때 느꼈던 두 가지가 뭐냐면, 첫 번째로 눈은 찔려도 안 아픕니다. 하나도 안 아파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시력이 없으면 굉장히 불편합니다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원래 좀 어릴 때 키도 크고 체격도 있어서 뭐 여러 운동을 많이 했는데 야구나 농구 뭐 이런 거 했는데 눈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농구는 그때 동생하고 같이 하다가 동생만 결국 계속해서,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동생은 지금 키가 저보다 훨씬 커요. 195cm인데.
저는 그때 그만둬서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전 180cm입니다.
공부 때문 아닌 것 같은데.
그래서 고등학교 때는
그래도 크네.
연속이 잘한 것 같아.
하나고등학교에 다녔고, 네, 여기 고등학교예요.
다들 저리 가.
옆에 안 한다.
대학교 아니야.
네.
우리 대학.
우리 대학교보다 좋은 것 같은데.
하나고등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저는 약간 대학하고 고등학교가 바꿔서 다니는 느낌이에요. 왜냐면 여기서는 저희가 수강 신청도 저희가 직접 하고 또
오, 좋다.
우와.
수업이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지 않아가지고. 근데 현재 대학에서는 시간표가 다 짜여져서 나옵니다.
와,
교수밖에 못 골라요.
음.
그리고 취미는 역시 경찰대학생 하면은 다 스포츠가 취미일 줄 아시는데 저는 구기 정말 못합니다. 축구 싫어하고요. 농구도 뭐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별로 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대학에서 주로 하는 건 뭐냐면은 경찰대학은 무도 수업이 필수적으로 있어서 한 명 하나씩 무도를 골라야 되는데 저는 검도를 골라가지고 검도를 하고 있습니다.
이야,
현재 초단을 갖고 있고요. 그다음에 사격은 권총 사격이 의무적으로 계절학기 때마다 실시를 하기 때문에 권총 사격은 좀 자신 있습니다. 이걸로 맨날 특박 따고 나오는데요. 그리고 국궁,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궁을 고등학교 때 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대학에서 그 이번에 육군사관학교 국궁 대회가 있는데 거기에 징집돼가지고 매주
조심해야겠다. 아니, 대강 싫어하긴.
징집이 아니고 진집이야.
토요일마다 훈련을 해야 돼요.
뭔가 많이 들어본 얘기인데. 그래도.
그리고 승마부에 있는데 말은 거의 안 탑니다.
설마?
<laughs> 유령 동아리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제 취미는 여행이에요. 여행 취미신 분 되게 많던데
네. 제가요.
이거는 유럽 갔을 때 사진이고 이거는 일본 갔을 때 사진인데요. 저는 여행이 되게 일단 학교 제약이 있으니까 많이 여행을 다니진 못하는데 제 여행의 특징은 정말 저급 여행입니다. 돈을 거의 안 써요. 그래서 진짜 이건 정말 돈 많이 쓴 여행인데 일본 갔을 때 저는 진짜 모든 곳에서 다 잡았습니다. 잡을 수 있는 모든 곳에서. 공중전화 박스에서도 잡았고 빠친코에서도 잡았고
어,
그리고
진짜 모든 데서 다 잡았어요.
빠진 거예요.
그래서 저는 일본에서 노숙할 수 있는 곳은 다 합니다. 그리고 유럽 가서도 이때는 여자애들하고 같이 가서 별로 그렇게 저컬로는 안 다녔어요.
저걸.
남자들하고 다니는 거 상상도
그래서 그리고 저는 이래 보이지만 TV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.
저걸이지.
아이유와 함께 심지어.
어,
오.
혹시 막 방청객인가요?
사진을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있습니다.
어?
여기 있어요.
어?
어?
춤?
합성?
믿겨지시나요?
합성?
어?
진짜?
닮은 걸?
좀 찾아봄.
아, 진짜로요?
진짜?
뭐지?
뻥이에요. 닮은 꼴이죠.
네, 닮은 꼴이에요.
아,
아, 저걸 어떻게
근데
에이.
찾아냈지?
지금은 막 이렇게 막 보면 별로 안 그런데 옛날에 안경 썼을 때는 되게 많이
아,
느낌 비슷하다.
이겼어요.
안경 빌려주시고.
저걸 찾아낸 게 신기하다.
그래서 1학년 때, 제가 경찰대학 1학년 때 자기소개할 때 이렇게 했었는데 교수님도 믿었어요.
아.
옆에 지훈이도 있는 것 같아.
<laughs> 창 닫아버렸어.
그래서 이상입니다.
남겼어.